그런 부분이 있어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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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16장에 본래의 나 자신과 좀 더 가까워지도록.
네.
<laughs> 자기 자신과 좀 더 가까워지도록.
가까워지도록.
이 좀 어떻게 보면 좀 말이 웃기는 것 같은데, 난데 이미 난데 뭘 나랑 더 가까워져?
이미 난데.
뭐 약간 그런 생각도 들지만, 여기서 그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하나님의 뜻은 바로 여러분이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근데 이 거룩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좀 우리가 갖고 있는 좀 약간 개념을 깨고 있는데, 거룩함은 우리가 완벽하다는 뜻이 아니다.
네. 네.
우리가 거룩하고 온전해지며 온전히 우리 자신이 된다는 것이다.
네, 네.
예. 그리스어 하기오스는 거룩함은 세상의 어떤 힘에도 영향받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것을 뜻한다.
네.
말하자면 이 얘기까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거룩함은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 거다.
네, 맞아요.
그런데 여기선 이걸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세상이나 세상의 잣대에 휘둘리지 않는 하나님께서 허락한 본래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다.
네네.
예, 우린 거룩함, 그 뭐 분리되어 있어야 되고 깔끔해야 되고 뭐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그 거룩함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그 본래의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그 모습을 어떻게 보면 지켜가는 거죠.
맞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예, 지켜가는 것.
네.
그것을 거룩함이다.
네.
그래가지고 저는 참 이거는 되게 인상적이고 새롭고 좋았어요.
네네. 네, 맞아요.
예.
되게 감동적이죠. 예.
네, 되게 좋았어요.
있는 그대로도 괜찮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네.
나를 잘 지켜가는 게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지켜가는 거.
음, 맞아요.
예.
근데 여기서의 나는 그냥 이제 온전한 나인 거죠. 그냥 원래적인 나.
원래적인 나.
창조 때의 나. 그러니까 이것저것 덕지덕지 입힌 나 말고 창조 때의 나의 모습인 부분인 거죠.
근데 그럼 현재의 나는 어떻게 해요?
현재의 나도 이제 그 모습을 찾아나가는 여정을 시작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재의 나도 괜찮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소신을 갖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본래의 자신을 발견해 나가고 지켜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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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렇게 사방에 눈이 달려서 막 두리번거리면서 이렇게 막 나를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면서 내 자신을 지켜가는 거.
네, 맞아요. 음, 음,
그러다 보면 조금 더 이렇게 자기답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네.
음.
16장 보시면서
네. 그 심지어 본래의 나 자신과 가까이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변신, 변화 변신 이야기 한단 말이에요. 내면의 평화로 이끌어주는 법칙에 대해서 변신이 우리한테 더 맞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말은 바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 그대로 있어도 괜찮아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것은 내 안에 존재하는 것 솔직하게 들여다보기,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맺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냥 자기 수용에 대한 부분인 거죠.
음,
그냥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부분.
음, 음,
아까 선생님 질문하신 것처럼 그럼 이미 페르소나에 가득 덕지덕지 붙어있는 나 자신은 어떻게 해요?
음, 음, 음,
그것도 괜찮은 거죠. 왜냐하면 이제 페르소나 떼기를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요.
음, 음, 음,
또 덜 떼져도 괜찮은 거죠.
음.
왜냐하면 그게 나니까. 그죠?
저는 제가 보기에는 그 페르소나도 결국은 나의 일부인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내가 살려고 선택한 방법이기 때문에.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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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의 개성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나쁘게 보면은 뭐 가면이다, 뭐 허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걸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나의 개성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저는.
똑같은 페르소나를 선택하진 않거든요. 같은 상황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다르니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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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되게 좋은 관점이거든요. 그거를 발견한다 그러면 나는 조금 더 나 자신과 가까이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오다가 이제 그 토마스 머튼 수사님의 그 삶과 거룩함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왔거든요.
음, 음, 음,
거기서 이제 거룩함이라는 것에 대해서 내 삶 자체로 그대로 나아가는 것이 거룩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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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대로 수용받는 것. 근데 이게 되게 기쁨의 복음의 소식이 아닌가 우리에게는 그 생각하면서 되게 좋다라는 생각했네요.
음, 음. 네.